선본.
자, 이제 환생소가 어디 있을까? Hi. Hi, hi. Hi, bye. 미라? 아무무? 찹? 아이고. 리치 좀 긴 것 같다, 너? 경직, 어휴, 자폭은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니. 오, 나이스 저장. 이로치의 목숨 걸다 사망. 야! 자꾸 이런 거 내가 넣어놓을래? 너 여기도 있지? 여기도 있고, 그치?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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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는 못하는 이 상태로? 오케이. 여기 떨어지면 뭔가 있나? 돌아올 수 없는 길 아니지? 아, 이거 그거다. 개굴 펀치 온. 그렇지. 개굴 펀치 온. 오, 이제 벽 부술 수 있어. 저 화살표 모양으로 가야 되나 보네. 고고. 아, 여기는 이제 다 내려놨지. 뭐야, 다시 안 내려왔네. 쉣, 쉣. 근데 안 내려놔도 이렇게 못 가나? 갈 수 있구만. 사삭, 안 돼, 아파요, 아파요.
짜자잔.
아파요. 그만. 탁, 아파요. 그만. 지금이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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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으면서 가. 포션 빨고, 하나 더 빨고.
이걸 이렇게 피해주고, 아니, 선인장. 넌 죽이자. 아프다. 상자 먹어야지.
예상한 대로군.
돈 주세요. 개굴. 개굴판! 안 되네. Oh, no! 내려서 활로 바꾸고, 뿅! 어허. 뿅. 어허, 어허. 아이고. 아! 오케이, 저장. 뭐라고? 길이 보이지 않는다고 걸음을 멈추지 마. 내가 닿는 모든 곳이 너의 길이니까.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아, 안 돼. 그? 너희 다 죽어. 아야, 아니, 옆으로 찔려도 아프잖아. 아야. 돈이다. 돈이다. 후. 아예 선인장도 있었어? 아야, 이야, 아파요. 아, 돈 맛있고요. 열려라 참깨. 보스냐? 용 같은데? 아닌가? 야, 이거 나 다 내 거 하면 안 돼?
어림없는 소리.
오, 뭐야. 흠. 이 몽둥이를 빼야 될 것 같은데, 두꺼? 내 말이 맞았다, 두꺼 깎아. 역시 나의 감은 틀린 적이 없다, 두꺼꺼. 그래, 이것도 딱 일어날 클리셰 오졌어.
어우, 야. 좀 크다. 우리의 여행은 여기까지인가 보다. 두꺼꺼. 불가사리? 저게 불가사리야? 이거 딱 봐도 그냥 도망가야 되는 것 같은데? 어어? 아파요. 그냥 먹혀. 가자. F! 그 스페이스바! 야, 이 나쁜 놈아! 오케이, 오케이. 개구리 타고 가면 되지 뭐. 안 돼? 안 돼? 안 돼? 안 돼? 정말 안 돼? 안 될 것 같은데? 짜, 너에게 낚이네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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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No, 아파요. 아파요, 아파요. 아파요, 뭐하는 짓이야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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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이게 도대체 뭔가요?
오케이. 내가 빨리 뛰어도 그만큼 쟤도 그냥 조금 빨리 오는구나. 밀어, 넘어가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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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. 호야차, 호야차, 아야, 호야차, 호야차, 우앗, 우앗. 여기서 개굴 펀치.
아이고, 그냥 가. 활로, 톡, 개구리 타고, 포션 빨고, 점프, 스페이스, 회피, 여기서 이쪽 벽 타고, 점프, 오케이, 나이스. 좋았어. 점프, 안 통해, 안 통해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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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좋았어. 이번에 깼다. 깼어. 깼어, 깼어. 봤냐? 뚜껑? 뭘 봐. 내가 했잖아. 나의 돌멩이 옮기는 속도와 날렵한 주먹 날리기 말이다, 두꺼. 좀 느리던데. 내가 빨리 안 달렸으면. 이 몸의 실력은 아직 녹슬지 않았다, 두꺼꺼. 일단 아까 얻은 몽둥이를 살펴보자. 분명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다, 두꺼꺼. 오, 이야, 저승에서 빠따? 금 나와라 뚝딱 방망이. 좋죠. 오. 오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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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다리 참 밝네. 이제 광산으로 내려가는 거지?